대출이 필요하지만 신용점수와 소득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 오늘은 휴대폰 하나만으로 신용점수에 관계없이 거절 없이 300만 원까지 승인받을 수 있는 저금리대출 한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이 방법으로 해결해보세요. 현재 은행권의 대출보다 훨씬 낮은 금리로 이용할 수 있어서 손해보지 않고 현금 마련이 가능한 방법입니다. 이어서 바로 알아볼까요? 대출을 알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1금융권 대출은 신용점수가 낮거나 소득증빙이 어렵다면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그렇다고 대부업체나 고금리 대출을 이용하자니 이자 부담이 너무 큽니다. 특히 최근 대출 심사가 더욱 까다로워지면서 직업이 없거나 신용점수가 낮은 분들에게는 선택지가 거의 없었죠. 하지만 오늘 소개할 방법은 저신용자도 거절 걱정 없이 300만 원까지 승인받을 수 있는 특별한 방법입니다. 예전에 승인이 매우 잘 되고 금리 또한 낮았던 우리은행 비상금 대출과 매우 비슷한데요. 승인 방식이 신용점수 조회를 일체하지 않고 통신점수 기반으로 승인을 해주기 때문에 직업과 소득이 없어도 낮은 금리로 쉽게 승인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대출 기록에도 남지 않아 신용점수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 점도 이 방법의 큰 장점입니다. 신청 시 입금까지 약 5분밖에 걸리지 않아서 빠르게 해결해 보실 수 있고, 휴대폰만 있다면 장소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든 신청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신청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후 아래 고정 댓글에 보이는 공식 홈페이지로 방문하신 후 고객센터로 문의하시면 끝입니다. 그럼 상담원이 배정되어 진행 과정을 모두 안내해 주실 텐데요. 절차대로 진행 후 통장으로 현금 입금 받으면 됩니다. 급하게 자금이 필요할 때 신용점수 걱정 없이 빠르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 방법으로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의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 고객센터에 문의하시고 자금 고민을 해결해보세요.